여기 남순궁이요. 음식이 참 잘 나와요. 여기는 심지어 배달도 아니에요. 직접 구워서 가지고 와요. 와, 여기 대박인 게 끝쪽을 다 잘라서 줘요. 여기는 이런 세심함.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예요?
다음에 초밥 먹어. 교육을 시키다니. 그러면 너 그거 얘기해줘. 이 교수 밥 먹어. 일단 먹어봐.
뭐가 궁금한지 말씀 좀 해주세요.
교수님 되고 이제 좀 좋은 점과 나쁜 점.
일단은 사실 또 자리가 자리를 만든다고 뭘 할 때마다 생각을 한 번 더 거치고 나서 말이 나오게끔 바뀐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더 조심스러워졌고, 두 번째로 단점은 그러다 보니까 부담감이 너무 커요. 책임감이 생겨갖고, 그리고 제 한마디 한마디에 아이들의 미래가 바뀔 수 있으니까 무섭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들은 거지만 정말 스승을 잘 만나야 바뀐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 맞는 말 같아요.
막 이제 보통 이게 강의할 때 몇 명이서 들어?
15명.
15명 듣는다고?
요즘에는 학교에 학생분들 별로 없어요. 인구가 줄어가지고 다 줄었어요.
먹고 얘기해, 먹고. 그 막 좀 약간 질문들이 막 보통 뭐 질문해? 막 헤어 쪽 말고 막 좀 짓궂은 질문이나 막 그런 거 약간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 텐데 난감했던 거.
아, 이거 좋다. 본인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내 얘기가?
근데 그거를 깊게 알고 싶어 했어요. 예를 들면은 교수님 혹시 얼마 전에 그 남순 오빠, 뭐 남순이 형, 그 남순님 이렇게 해서 터졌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여학생이?
그러면은 아, 답변을 드리기가 참 애매하죠. 그거는 내가 아는 사람이고 소중한 분인데 시청자 아니 본인이 물어봤죠.
야, 그만! 닥쳐! 빅파이어!
Yes.
네가 점수 매기지?
아, 제가 매겨요.
점수를 매기진 않아? 너 매기지?
시험도 보고 했어요. 기말고사, 중간고사.
그래?
중간고사 뭐 봤냐면요, 필기를 봤어요.
응.
근데 약간 철학적인 질문을 넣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이들한테 정서적으로 더 좋대요.
응.
그렇게 했고, 기말고사는 영상으로 해요. 방송에나.
응? 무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뷰티과잖아요.
응. 응.
뷰티랑 영상이나 라이브를 섞어가지고 네, 이제는 응용을 해야 돼요.
응.
아이들이. 1인 미디어 시대에는 본인이 할 수 있다는 걸 어필해야 돼서 자기 PR 할 수 있는 뭔가 데이터가 나와줘야 돼요.
와. 그래서 나 뭐 쪽지나 뭐 카톡 DM으로 남순님 방송 왜 시작하셨고 뭐 어떻게 그런 거
SA 하트 1000개 1000개 파파파파이.
맞아요. 인터뷰 되게 많이 맞아요.
인터뷰 하고 싶다고.
정답이에요, 진짜.
남순님 복귀 축하드려요.
F 준 사람도 있냐 너?
있어요. 결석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어, 어, 어,
지각이 4번이면은 결석 1번이고, 결석이 3번에서 4번 되면은 F에 총 맞아요.
어. 너 FM으로 하지. 그런 거 말 나오면은 어.
이건 FM을 해야 돼요. 이거는 칼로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바로.
그래서 뭐 한마디 해줬어 그래도?
아, 근데 아이들이 못 나오는 사정이 되게 여러 갈래라서 그걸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서 개인사도 있고 정말 이 돈 때문에도 있고요.
응. 응.
그치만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래도 학교에는 나오는 게 이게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더라고요.
음.
이 한마디 안에 우리가 과거에 들었던 그 선생님들 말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압축돼가지고.
그치, 어른들 옛말에 어른들만 틀린 말 없다 그랬어, 그지?
할 말이 없으니까 그거를 꾸역 담아가지고 나와야지 않겠니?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너 막 혹시 하면서 막 엄청 슬퍼본 적 있어? 막 운 적 있어? 앞에서?
네, 있어요.
어?
제가 운 건 아니고 아이들이 상담을 하기 전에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이름만 언급하지 말고. 어. 응.
뭐 불편한 거 있어요? 물어보면은 손 아무도 안 들어요.
진짜?
한국 특성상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대기를 좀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티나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궁금한 게 엄청 많은데 1대1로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응. 아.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의미가 없다. 그래서 아이들을 한 명씩 불러서 대화를 해보자.
음. 음. 음.
근데 10명을 부르면은 10명 중에 반 이상의 아이들 눈물을 흘려요. 자기 이야기 하다가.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혼자 이야기하는데. 이야기 들어보면은 그 내용이 현실적인 돈, 그래서 뭐 자기 꿈에 대한 갈등, 내가 과연 이렇게 선택했을 때 잘 될 수 있을까?
음.
망하면 어떡하지? 아직 어린 나이인데 넘어져도 되는 나이란 말이에요.
그지, 맞아.
넘어졌다가 일어나는 것도 배워야 되는 건데 그 일어나는 거를 이미 많이 해본 거야. 어렸을 때부터. 경쟁력이 너무 무한 경쟁 시대다 보니까 반 애들끼리 하다 보니까 너무 다친 거야, 마음이.
음.
20살인데 이제 그만하고 싶다는 일도 있었어요. 이런 학교에서 시험 보는 거랑 경쟁을 해갖고 순위를 가르는 게 너무 속상하다 했었어요. 이게 말하면서도 저도 이게 울컥하는 게 그 눈에서 물이 고여갖고 애들이 이게 막 하는데 그때 제가 같이 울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laughs> 민망하니까 저도 참을 때가 좀 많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때가 오히려 힘든 것 같아요. 참을 때가.
착하네. 그런 것도 있겠다. BJ 어떻게 해요? 유튜버 어떻게 해요? 이런 무조건 있지? 응?
BJ 어떻게 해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크리에이터 어떻게 해요? 트위치 어떻게 하는데 아이들이 약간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응.
시도를 안 해보고 그냥 물어봐요.
아.
근데 어떤 아이들은 시도를 해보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응.
그럼 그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지.
그래서 말해줄 수 있는 거는 해봐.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있으면 다 가지고 와.
음.
그래야 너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흡수가 빠를 거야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음.
안 해보면은 백날 말해봤자 혼자 걱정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 철구 머리부터 잘라봐, 일단.
아, 근데 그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로 인해 너가
합동방송이나 그리고 남에 대한 에너지를 끌고 와서 커지는 건 의미가 없다고 꼭 알려줘야 돼요.
아, 그건 맞지. 아니, 아니 그냥 드립이야 이거는.
네. 아, 그래.
<laughs> 철구 머리 자르면 돼. 아, MT나 이제 오리엔테이션 따라가서 교수님의 그런 직위를 내려놓고 실없이 막 놀고 그랬어? 갔을 거 아니야.
아, 저 이거 너무 듣고 싶어서요.
MT 오리엔.
사실 뭐 이 방송에 그 아이들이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은 그거 이제 그런 걸 좀 내려놓고 때로는 형처럼 때로는 아는 사람처럼 이렇게 뭔가 다가가고
응, 응, 응,
머리는 언제 깎나요?
싶은데 그럴 수가 절대로 없어요.
응,
그렇게 돼버리면은
응.
수업이 진행이 안 돼요.
선은 지키는구나.
네. 그런 선이 없으면은 수업이 안 되고 아이들이 배움에 있어서 느슨해져요.
맞네, 맞네. 아, 맞네.
근데 속으로는 그렇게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지. 한 번쯤은 어울려서 술 한 잔 사주고 싶고, 응.
그 때로는 네. 한 번쯤은 이렇게 조금 가까워지고 싶은데
어, 그런 날이 오겠지.
뭐 아, 근데 진짜 뭔가 이런 질문 들으니까 마음이 더 무거워지네.
오겠지. 네. 응.
더 잘해야겠다.
무거워질 거야. 아, 나도 한번 강의나 한번 해보고 싶다. 나 강의 들어왔어.
진짜 한 번은
나 원래 들어왔었어, 강의. 옛날에.
그거 한번 해보죠. 그래도 정말 잘하실 것 같은데.
응? 캔슬됐어. 내가 캔슬된 게 아니야. 내가 캔슬한 게 아니라 캔슬 당했어.
아, 그래요?
어. 그럼 나 이거 물어보고 싶어.
어떤 거야?
꿈, 목표가 또 다시 생겼을 것 같아, 너가.
아, 생겼어요.
교수님 전에는, 되기 전에는 막 다른 목표였다가 이번엔 목표가 생겼을 것 같은데.
네. 요즘에는 생각이 드는 게 요번에 이 교육에 대한 커리큘럼을 제가 직접 짰어요. 한 학기를.
뭐 임마?
커리큘럼 1주차부터 해서 15주차까지 그 교육 내용을 제가 짰는데 이걸 짜다 보니까 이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커리, 응, 응, 응,
미용을 하고 싶어 하는데 미디어까지 같이 하고 싶다.
응, 응,
그래서 이거를 정말 학원을 만들었고 이거를 정말 알려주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요.
응,
그래서 목표는 학원을 차려서 미용이랑 미디어 학원을 합쳐서 그거를 같이 오픈하고 싶어요.
응, 어, 응. 아, NS샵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저는 <laughs> 쇼핑몰 하는 게 목표였는데 하나 이뤘어요. 응. 그럼 너 학생들 머리 잘라줘 본 적 있어?
있어요. 아이들 학생들로 그걸로 실무 교육해요.
응.
근데 자기 친구들이잖아요.
어.
친구들이 갑자기 머리를 박게 되니까 애들이 안 졸고 막 촬영하면서 봐요.
응.
궁금하니까.
응.
자기 같은 반 친구가 머리가 변하니까 그걸 되게 즐거워해요. 재밌어 하고.
아.
그래서 같이 참여할 수 있어서.
하하하. 전이 났다 이러면서.
<laughs> 오늘 연아가 와서 이렇게 또 오랜만에 와, 또 많은 변화가 있었네. 예전에는 막 나한테 막 사업 얘기하고 막 이랬었는데 정말 잘 돼서 너무 좋아요.
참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잘 돼서요.
교수님 활동 제대로 하고 더 많이 열심히 하고 응원할게, 응원할게.
저 방송 활동 잘하세요.
응. 응.
제가 해준 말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빨리 가.
제발 오래 하세요. <laughs>
고생했다. 피곤할 텐데.